눈사람이 있는 초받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눈사람 초받침인데요. 이렇게 초를 올려 놓을 수 있는 받침대를 우리는 만들 거고요. 여기에서 주인공은 이 눈사람이 될 거고요. 눈사람을 만들어서 올려주고 주변에는 다른 것들을 만들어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에 눈사람을 만들고 작은 트리 나무를 하나 만들어서 올려놓았는데요. 자, 먼저 재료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모난 흙판이 있고요. 이렇게 만들 수 있는 흙이 있고 꾸밀 때 쓸 이런 나무 도구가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색칠할 때 쓸 붓과 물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물티슈가 있으면 붓을 닦을 때 도움이 될 거고요. 흙을 만들고 붙일 때 쓸 작은 물그릇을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여기 샘플로 만들어져 있는 거는 동그란 형태인데요. 저희는 약간 좀 더 크게 네모난 형태를 준비해 보았고요. 여기 보이시면 이 네모난 흙판에 작은 네모가 또 그려져 있는데요. 우리가 만들어서 눈사람이라 다른 것들을 만들어서 이 바깥이 아닌 이 네모 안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눈사람을, 주인공이 되는 눈사람을 만들어 볼 텐데요. 흙을 덩어리에서 적당하게 떼셔서 먼저 눈사람의 몸통을 만들어 볼게요. 눈사람은 동글동글 형태니까 이렇게 동그라미 하나 만들어 주시고, 자, 이게 몸통이기 때문에 저는 이거보다 조금 더 작은 얼굴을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굴리셔서 동글동글을 만드셔서 이렇게 두 개를 연결해 줄 거예요. 이렇게요. 근데 저희 이거 흙 붙일 때 그냥 붙이지 않고 우리 물 사용했죠. 물 이렇게 문질문질 해주신 다음에 살짝 이렇게 눌러서 붙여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눈사람의 형태가 완성이 되었죠. 그럼 여기에 코도 붙이고 눈도 만들어주고 예쁘게 단추나 모자 이런 것도 씌워볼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인 형태가 다 되었는데요. 이제 눈하고 입 같은 경우는 이 도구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은 저는 이렇게 콕, 콕 찍어서 표현해 줄 거고요. 입도 이렇게 땡땡땡땡을 찍어서 만들어 줄 거예요. 자, 모자에는 이렇게 줄무늬로 무늬를 한번 내볼까요? 자, 단추에도 단추구멍이 있으면 좀 더 좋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은 우리 눈사람이 완성이 됐어요. 이렇게 된 완성된 눈사람을 저는 어디다 붙일 거냐면요. 자, 여기 바깥이 아니라 이 안쪽에다 붙여주세요. 그래서 물질 잘 하셔서 붙여주시고요. 자, 여기다가 또 뭐 만들어 볼까요? 여기에 있는 한번 트리나무, 작은 미니 트리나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이거를 눈사람 옆에다 붙여줄 거예요. 잘 하셔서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작은 하트도 만들어서 한번 붙여볼까요? 이런 식으로 눈사람과 트리, 하트 이렇게 만들어서 저는 한번 꾸며봤어요. 자, 그런데 우리 여러분들은 눈사람 위에 뭐 눈사람 옆에 강아지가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겨울이니까 눈사람 옆에 조금 더 작은 눈사람이나 큰 눈사람, 눈사람들이 꼭 하나만 있을 필요는 없겠죠. 눈사람, 작은 눈사람 있어도 되고, 그래서 여러 가지 한번 꾸며보시고, 옆에 뭐 달팽이가 있을 수도 있고 애벌레가 있을 수도 있고, 그쵸? 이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서 꾸며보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하고 나서 예쁘게 물감으로 색칠 한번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완성해서 되시면 제가 이 부분을 이렇게 살짝 살짝 들어서 그릇 형태로 만들어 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자, 요렇게 끝에 들어 올려서 그릇 형태로 만드는 건 여러분들이 안 하셔도 되시고, 자, 이 안에 눈사람과 다른 거 만들어서 꾸미는 작업까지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예쁘게 색칠하고 멋지게 눈사람 만들어서 완성해 보시기 바랍니다.